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자, 2024년 9월 고2 학력평가 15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냥 그 간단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문제예요. 자, fx는 이렇게 지수꼴의 모양으로 되어 있고 x는 5에서 최소값 b를 가질 때 a 플러스 b의 값은 이라고 되어 있죠. 자, 그럼 이걸 가지고서 한번 이제 식을 정리해 볼 건데, 일단 선생님은 뭘 할 거냐? 4에 대해서 x-a제곱, 8에 대해서 2에 대해서 x-a제곱이 난 눈에 딱 들어왔어. 그래서 뭐 할 거냐면 이 2에 대해서 x-a제곱이라는 놈을 선생님은 t로 치환을 할 거예요. 이렇게. 여기서 조심할 것은 x가 5라는 말인 거지 t가 5라는 말이 아니에요. 그거 조심하시고. 자, 그러면 일단 요 놈을 우리가 ft로 정리하게 되면 얘는 t제곱이 될 거예요. 얘는 마이너스 8t가 될 거고, 그러면 t 마이너스 4의 제곱 마이너스 16이라는 놈이 될 거야. 즉 이 말은 t값이 4일 때 바로 무엇이냐? 최소값 마이너스 16을 갖는다라는 뜻이야, 일단 기본적으로는. 그런데 우리는 이 t가 이걸 천천히 딱 가게 되면 우리는 이 t가 2에 대해서 x-a제곱이라는 걸 알고 있는데 우리는 그것이 4일 때 최소값 b죠. 마이너스 16이라는 걸 알게 된 거야. 그런데 여기에서 뭐라고 나와 있느냐? 선생님 여기 요 놈을 딱 보니 x가 5라는 것은 바로 누구? 이 x가 5라는 거죠. 즉 이 안에서 2에 대해서 5-a제곱이 4였다. 이것을 찾아내라는 말이에요. 그럼 뭐 하면 돼요? 네, a는 4는 어차피 2의 제곱인 거니까 바로 a가 3이구나 라는 값으로 쉽게 떨어지죠. 그래서 a 플러스 b의 값은 바로 얼마? 네, 마이너스 13 이렇게. 그리고 여기서 이제 뭔가 이 지수 자체가 간단하지 않게 나와서 당황하는 친구들이 있을 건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4에 대해서 x-a제곱은 2에 대해서 2 곱하기 x-a제곱인 거니까 이거는 2의 x-a제곱의 제곱인 거예요. 혹시 이거에 헷갈렸다는 친구들이 있으면은 그냥 그 친구들을 위해서 선생님이 간단하게 한번 적어봤습니다. 여기까지 해서 마무리하겠습니다.